손. 손에 리본 줘. 안 닿잖아.
아니, 흔들어준다니까 왜 뺏어?
나 가람뱅이고 촬영하고 있어?
왜 가난뱅이야?
어? 앞에 다 뜯어진 부츠 신는데.
일주일 안에 또 올 거야.
일주일마다 부츠 새로 신어. 나 오늘 햄스터 데려온다. 부럽지? 부럽겠지? 너넨 엄마 햄스터도 못 키우게 하니까.
너네가 누구야?
불특정 다수. 아, 너무 맛있다. 이 와사비를 얹어야지 코가 뻥 뚫려.
저거 안 먹을 거면
응. 당연하지. 이거 누룽지 맛있어. 뭔지 모르는데 너무 맛있어. 응. 응. 입술 안 나온 게 낫겠다. 너무 더럽게 먹는다. <laughs> 난 늘 퍼먹어. 너무 더러워서 보여줄 수가 없어. 어떻게 먹냐면 <laughs> 화난 거 아니야.
표현을 좀 다양하게 알아야 돼. 그냥 맛있어가 아니라.
어떻게 다양하게 너무 맛있는데 그냥 고기가 막. <laughs>
말을 잘 못하는 편이라. 연계국어, 연계국어.
얼마나 맛있냐면 여기 양파 밑에 숨겨놓고 <laughs> 너 화장실 가면 먹을 거야.
난 그냥 그런 거 싫더라. 나눠 먹는 거. 그래서 내가 스테이크 먹고 싶은 날 나눠 먹기 싫으면 너도 스테이크 먹어, 나도 스테이크 먹어 이렇게 해가지고. 굳이 내 걸 막, 아니 지금 나 한 조각도 부족해. <laughs> 그래서 내가 소개팅 같은 거 하면은 고기 양보하는 거에 마음이 많이 힘들대. 막 마지막 고기 나 주고 그러면은 사랑에 빠진 거라고. 하나 더 있어.
밥이나 먹어.
동이 난다. 그거 내가 여기서 엉덩이 춤 안 추는 것만도 어디야. 우리 이거 다 먹고 고양이를 또 보러 가.
그러고 나서 1년 있다가 이제
그 고양이는 삼색냥이야. 그리고 15년 된 고양이. 15년 된 고양이 본 적도 없잖아.
전설의 고양이 같다. 양이는 분당 출신이지.
음.
키티는 강남 출신이고,
그때 반포동.
신비는 경기도 출신이지. 고양이도 우리들 같다. 우리도 다 출신지가 다르잖아.
그리고 신비는 이름이 처음부터 신비가 아니었지.
뭐였어?
얘네들 지역에서
밝혀도 돼? <laughs> 똥숙이었어.
일단
<laughs>
누가 고양이 이름을 그렇게 지어?
응.
근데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은 전부 이제 다
오래 살으라고 그렇게 지었나 봐. 뭉치 엄마 고마워.
남한테 돈을 빌려다 뭐
<laughs> 뭉치 누나? <laughs> 아니, 난 꽁치 엄마야, 꽁치 누나야, 꽁치 할머니야.
누나인 것 같은데.
물어봐. 넌 꽁치에게 뭐야? 대답이 여자친구는 아니겠지? <laughs> 우리말 베스야? 안타깝군.
진짜 웃기게 고양이 얘기하니까 칼 온다.
넌 키티한테 뭐야?
키티?
응.
사촌 언니? 조금 먼 느낌.
추리야, 크리스마스 트리. 이렇게 보는 거. 진짜 잘 먹는. 아, 너무 맛있겠다. 냄새 대박.
아, 한국말이다. 아까 한국말이 아니었어. 고마워, 친구. 너부터 해. 2019년 나는 우리 내 거 신랑 대신에 해주는 거다. 10대지. <laughs> 진짜? 이거 반하게 찾으면 우리 신랑이야. 10대지. 이런 것도 했지. 이건 덕다운. 어제 입은 거는 구스다운. 근데 덕다운도 따뜻해. 충분히. 따뜻해. 나 오늘 앞머리도 자르고 눈썹도 그렸는데 nobody knows.
봐봐. 봐봐.
원래 눈썹 안 그려.
알아. 왜 그러고 다니는 거야?
눈썹 문신했기 때문이야.
티도 안 나.
내 눈썹 문신 안 하기 전에 눈썹 아예 없었다고. <laughs> 티도 안 나는 게 눈썹 왜 다 밀었어? 이런 느낌이었다고.
빨리 와, 뭐해. 춤춘. 찍어줘, 춤추는 거. 이게
가격도 적혀 있네.
37,000원. 이런 건 미리 빼야지. 원구야. 돈 좀 썼네. 뭐지, 우리 9,000원이 없어서 감자냉이도 못 사 먹고 그래. 고마워. 잘 쓸게.
어?
언니 거 아닌데?
야, 나 종이봉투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속이지 마.
아니, 손잡이로 들어갔어.
왜 들어가?
얘 본능이잖아.
아니, 야생엔 이런 것도 없는데.
얘는 이런 게 본능이야.
나와. 나와. 메리 크리스마스.
호랑이, 뭐, 얘네들 다 그래. 표범, 사자, 얘네들 다.
이거 묵직해서 근데 안 쓰러질까? 그럴 것 같아?
이렇게 들어도 되나? 들리나?
떨어져.
응.
좋냐? 거기 좋아? 거기 좋냐고.
할 때 고정할 때는 그거 하고, 내가 칠 때는 이거 하고.
너 이거 가지고 안 돼.
고마워, 나 민트 초코 좋아하는데 줬더니.
얘 봐, 얘 너무 커서 터졌어. <laughs> 준비 파괴왕이야.
그걸 왜 갖고 거야? 뭐야? 나 가스 좋아해. 응, 냄새만 맡아. 다 맡았지? 이거 더 좋다.
음료 올리면 안 잊어먹어 저거 다.